끝났다.
그래, 그렇지. 좋아, 수호자. 약속했던 대로 내 은신처에서 원하는 건 아무거나 가져가도 좋다. 보상이라고 하자고, 그 영웅적인 활약에.
그렇다면 저 사람
귀엽군, 재미있어.
아무거나 가져가도 된다며.
아, 정말 내 작은 새를 원하나? 좋아, 가져가라. 날아가 버리렴. 내 은신처에서 당장 꺼져.
이제 어쩌죠?
난 모르겠다. 실감이 나지 않아. 자유. 왜 우리를 위해 이러는 거지?
그야 당신은 수호자니까.